ASL 시즌10 마지막 4강 진출자가 확정됐습니다. 그 주인공은 저그 김명운 선수인데요. 지난 시즌의 디펜딩 챔피언 김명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와, 프로토스전 연승을 이렇게 오늘도 3대 0으로 깔끔하게 승리를 거두면서 이어나가고 계십니다. 거의 토스전에 좀 본좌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요. 지난 시즌에 이어 다시 한번 시드권을 획득하신 소감 어떠세요?
네. 일단 시드만 좀 확보를 해보자 하고 대회에 임했는데 일단 그 목표는 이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.
아까 경기 전 저와 인터뷰에서는 오늘 3대 2로 이기거나 질 것 같다. 굉장히 접전을 예상하셨는데 1세트 캐논 러쉬를 막아내신 이후에 생각이 조금 바뀌셨을 것 같아요.
근데 저도 원래는 오늘 좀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1경기 때 해보니까 도재욱 선수가 되게 긴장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. 실수도 많이 한 것 같고 그래가지고 오늘 잘하면은 3대 0으로 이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이 두 번째 세트 플라즈마 맵 같은 경우에는 박상현 선수가 했던 전략과 굉장히 흡사했어요. 에그를 깨고 9시로 바로 내려오는 그런 판단이었는데 좀 영감을 받으셨었나요?
아니요, 전혀 영감은 안 받았고요.
<laughs>
예, 그 박상현 선수가 한 거는 뭐 뒤도 안 보고 에라 모르겠다 올인이었다면은 예, 저는 뭐 고도의 심리전을 겸한 그런 올인이었거든요.
네.
예, 원래 개인 방송에서는 소수 럴커만 사용을 했는데 오늘은 저글링까지 해가지고 좀 당황을 한 것 같아요.
네. 마지막 세트는 사실 도재욱 선수가 8게이트였는데 이 타이밍을 김명운 선수가 한 발 더 먼저 잡으면서 도재욱의 물량을 어떻게 보면 김명운의 물량으로 끝낸 느낌이 많이 들어요. 타이밍을 좀 어떻게 잡으셨나요?
원래는 overlord 속업을 안 하고 올인을 하려고 했는데 overlord가 다 들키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되게 당황을 많이 했는데 templar를 운 좋게 잡으면서 타이밍이 나왔던 것 같아요.
네. 계속해서 인구수가 좀 막히는 모습도 보였고 초반에 질럿이 본진으로 좀 들어가면서 예상과는 조금 다르게 흘러갔던 것 같은데 좀 당황하진 않으셨나요?
그때 굉장히 많이 당황을 했고요.
<laughs> 네.
Zealot이 자꾸 어디선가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되게 당황했는데 솔직히 마음을 비우고 했어요.
<laughs>
4, 5경기도 준비를 잘 해왔기 때문에 3경기 지더라도 자신이 있어가지고 좀 마음 편하게 했던 게 잘 됐던 것 같아요.
이제 4강에서는 또 하나의 큰 산, 저그 임홍규 선수를 만나게 되셨습니다. 김명운 선수가 생각하는 좀 시나리오는 어떨까요?
저번 시즌에도 임홍규 선수 제가 호되게 <laughs> 혼내줬는데 이번에는 또 7판 4선으로 붙잖아요.
네.
솔직히 4판까지는 안 질 것 같아요. 아무리 져도. 예, 그래가지고 되게 자신이 있는 상태입니다.
네. 임홍규 선수가 이번 시즌 굉장히 좀 기세가 좋거든요. 본인 스스로도 좀 성장한 것 같다, 뭔가 좀 저번과는 달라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김명운 선수가 임홍규 선수의 경기를 봤을 땐 좀 어떤 느낌이 드나요?
이번에 8강에서 김민철 선수랑 했는데 김민철 선수가 조금 아쉽더라고요, 경기력이. 예, 그때 김민철 선수랑은 좀 다를 테니까 더 성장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임홍규 선수는 이미 8강의 저저전으로 몸을 좀 푼 상태거든요. 두 분의 저저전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온라인으로 시청해주신 팬분들에게 감사 인사 전해주시죠.
네, 정말 죄송하게도 최후의 프로토스를 이번에 떨어뜨렸는데 도재욱 선수 몫까지 더 열심히 해가지고 꼭 2회 연속 우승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4강 진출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마지막 4강 진출자 김명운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